뭐 되게 고기가 맛있어 보이는데?
소리가 나. 식 소리가 나요.
그니까 달고 죽은 아 진짜 된장인가?
어, 맛.
빠져가지고 마늘이 이게 그게 약간 불만이야. 먹어볼까 한번? 뭐가 삼겹살인지 이게 삼겹살이겠지?
네.
당연히.
약간 긴 게 삼겹살.
음 맛있어 보이네. 딱 봐도 그냥.
음. 진짜 맛있어 보인다. 김치찌개보다 맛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김치찌개를 이렇게 만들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1인분이라서 굉장히 작아 보이긴 한다.
여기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더.
와, 새빨개.
고추장 맛이 되게 진해.
좀 멀리서 찍어 저기서.
이게 3인분이야?
어, 좀 괜찮지 않아?
음. 양파는 무조건 하나인가? 그때도 하나였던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기름 두른
몇 찬이야, 몇 찬?
메추리알.
7찬?
둘이 이걸로 먹어. 내가 이걸로 먹을게.
음, 오케이, 오케이.
양배추, 양배추 먹냐?
아.
뭘까 봐.
어우, 씨, 이렇게 안 된다.
이거 뭐 꼭 먹어야지.
오뎅이 진짜 맛있어 보여.
우동 맛있다.
해물탕이다.
해물 된장찌개.
아, 해물 된장찌개야? 들어가 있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여섯 명.
그러면 두고 잘라볼게.
통삼겹살이네.
자른다 그냥.
음.
이렇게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상관없지 않을까?
아, 좋게 좋게 나게 해버려요.
와우. 오, 오.
네, 잘 자르셨네요.
아, 저 고깃집 알바했어갖고.
아, 네네네네. 네, 잘 자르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에이플이다, 에이플.
세 개. 비용이 안 먹어?
아, 나 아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나도 뺄게요. 네. 잘했지?
인정.
잠깐만.